한국융합기술진흥원의 AI로봇 융합체험용 스마트 팩토리는 기업과 학교에서 사 차 산업혁명의 디엔에이를 키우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기술에 물고기의 배설물을 이용하여 식물을 키우는 아쿠아포닉스를 융합한 최첨단 교육과 친환경 체험 장비입니다. 먼저 오픈소스 하드웨어인 마이크로 컨트롤러 등 사물 인터넷 기술을 이용하여 스마트 팩토리를 유무선 네트워크에 연결해 데이터를 수집하고 액추에이터를 제어할 수 있도록 구성합니다. 다음으로 스마트 팩토리를 클라우드 플랫폼에 등록하여 데이터를 수집하고 관리하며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스마트폰으로 물이 부족할 경우 펌프를 작동시키고 식물 성장에 도움되는 팬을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
펌프 동작하겠습니다.
펌프 정지.
펌프 정지하겠습니다.
팬 켜.
팬 동작하겠습니다.
팬 꺼.
팬 정지하겠습니다.
다음으로 인공지능 시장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은 인공지능 스피커를 이용하여 스마트 팩토리의 상태를 대화로 점검하고 환기, 물 공급 등의 액추에이터 제어를 해보겠습니다.
클로바. 스마트 농장 시작해.
시작했습니다.
현재 상태.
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농장을 확인해주세요.
온도 알려줘.
현재 온도는 십삼 점 구 도입니다.
습도 알려줘.
현재 습도는 십칠 점 오 도입니다.
인공지능 스피커를 로봇에 연동하여 물고기에 먹이를 주도록 해보겠습니다.
클로바. 스마트 농장 시작해.
시작했습니다.
밥 줘.
밥 주겠습니다.
고객은 공공기관과 대학으로 고용노동부, 서울특별시, 그리고 아주대, 공대 등입니다. 또한 로봇랜드의 로봇스쿨에도 설치하여 체험할 수 있도록 협의가 완료되었습니다. 경남 로봇랜드 재단의 기술개발 지원 사업으로 구상만 하던 일을 현실로 만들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로봇랜드와 더불어 인공지능 로봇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